천자문 자율학습 시간입니다. 하늘천부터 이기야 또는 어조사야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어는 한자는 필수, 천사, 천자문 이렇게 검색해보면 유튜브에서도 시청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럼 지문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나라진, 나라진, 나라초, 나라초, 다시갱, 다시갱, 으뜸패, 으뜸패, 나라조, 나라조, 나라위, 나라위, 괴로울 곤, 괴로울 곤, 가로횡, 가로횡. 진나라와 초나라가 다시 으뜸이 되어 초나라 장왕이 패왕이 되니, 여기서 패왕은 으뜸이 되는 겁니다. 으뜸왕이 되니 조나라와 위나라는 연횡책에 곤궁해지니 진나라의 동쪽에 있던 여섯 나라를 동서로 연합하여 진나라를 섬기자 함을 연횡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나라진, 나라초, 다시갱, 으뜸패, 나라조, 나라위, 괴로울 곤, 가로횡. 진나라와 초나라가 다시 으뜸이 되어 초나라의 장왕이 으뜸왕이 되니, 그러니까 패왕입니다. 으뜸왕이 되니 조나라와 위나라는 연횡책에 공궁해지니 진나라의 동쪽에 있던 여섯 나라를 동서로 연합하여 진나라를 섬기자 함을 연횡이라고 합니다. 이상 8글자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어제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준걸준, 어질예, 빽빽할 밀, 말물, 마늘따, 선비사, 참으로식, 편안할 영, 안녕할 때입니다. 안녕. 준걸과 제사가 조정이 빽빽할 정도로 모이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준걸과 제사가 조정에 빽빽할 정도로 모이고 훌륭한 선비가 조정에 많으니 국가가 태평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8글자입니다. 그럼 오늘 한자 자율학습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